여러분 안녕! 오늘은 즐거운 Saturday Holiday!
Holiday.
즐거운 토요일을 또 맞았어요. 오늘 약간 메이크업이 잘 먹은 것 같아요. 어, 긁었더니 메이크업이 잘 먹어서 얼굴이 좀 뽀샤시하게 나오는 것 같아요. 오늘은 아주버님 생일이랑 제 생일 팔월에 있어서 같이 이렇게 시부모님과 같이 만나서 식사할 거예요. 그래서 시댁 모임이에요. 저번 주는 친정 모임이었는데 오늘은 시댁 모임이네요. 네, 주소 알려드릴게요.
네, 주소 갈게요.
샤오칭이라고 치면 나올까요? 동안구 관양동으로밖에 안 나와요.
샤오칭이요. 층, 어, Chinese restaurant. 일 층이에요. 아직 일 층이에요.
아, 늦어서 죄송합니다. 재유야! 님 생일 축하해요. 생일 축하합니다.
왜 뭐?
어, 케이크 있어.
케이크 있어요?
네.
케이크 먹을 사람 네.
일단 시켜 뭐.
응.
네.
왜 그만해. 머리 어지러워.
원래
빵, 줘, 빵.
빵?
빵 줘, 빵.
어, 온다. 치즈가 나왔습니다.
와, 쌈뽕 장난 아니다.
그 관, 그, 그 경계선을 분명히 해야 된다 이거지.
아, 여기 누가 아니, 아니, 아니,
야, 팔 큰일 나.
이렇게 애들 녹아 이렇게.
아유, 야, 뒤로 이렇게 해버리면 큰일 나지. 내려오세요. 내려오세요.
차.
아니, 아니, 어디 차 타야
삼촌차.
여기
돼?
삼촌차, 삼촌차.
탈게.
아니, 아니, 아니.
재유야.
아니래, 아니래.
어디 뭐 어떤
카시, 카시트?
재유야, 어떤 차 탈 거야?
어떤 어떤 차 타고 갈래?
엄마 차?
아, 네.
같이 차 여기 있잖아.
맛있다.
일로 와.
엄마 차는?
해치차 타고 간다.
재유야. 재유야.
오메 집은 백일홍이 진짜 이뻐.
이렇게 오이가 또 그저께 따먹었는데 여기
어디 어디? 우와, 엄청 크다.
하나는 따먹으면 열고 하나 따먹으면 열고
이렇게 하면 또 언제 열려요?
또 있는 데서 이제 또 자라. 금방 자라.
또 열려 있고요.
맛있겠어?
맛있겠대.
오이 먹자 우리.
요리해서 먹어.
재유야, 어, 이거는 이거는
오이 먹자. 맛있겠다.
기름기 다 묻는다 이제.
재유야, 나중에 학원 열한 개 다녀요.
<laughs>
학원.
학원 열한 개 다니네 진짜.
이게 뭐지?
다람쥐인가?
어?
아이고.
뭐지? 다람쥐인가? 다람쥐 볼인가?
아, 귀여워.
제 삼촌이 맛을 보여줄게. 봐봐.
어? 어디 갔어?
어디 갔어?
어?
응? 응?
이 보여봐.
<laughs> 이 말이야.
빨리 와요. 아니 지금 했다고.
좀 녹을 것 같아.
응.
가 한매가 소고기도 하고 있는데
아, 아니 나 이거 아니야.
어떡해.
안 돼.
얼른 와봐.
안 먹을 것 같은데, 그렇지 않아?
너, 너 이마, 이건 그지야?
이렇게 먹으면 안 돼.
어? 좋아? 그지야 가니까 좋네. 응? 그지가? 근데 그지야 뭐야? 방귀 끼는 거야? 누가? 진동, 진동이 와, 이거.
<laughs>
진동이야?
응? 얘야, 어? 그지냐? 어? 코 막힌 거야 뭐야? 어? 코 막힌 거야?
좋아한다.
감기 걸렸어? 응? 축농증이야?
<laughs> 이런 거 좋아한다, 재유.
얘야.
웬일이야.
뭐 뜨거워?
<laughs> 아, 진짜 웃겨.
어? 뜨거워? 얘야? 뭐야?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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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렇게 하는 거야?
정리하면서 나가는 거죠, 일단.
시세 차익 될 때 이제 정리가 되겠네, 그지?
음.
근데 이제 중요 지금.
모기 물렸다.
어우, 큰 거 물렸다.
어디? 어디 어디?
어?
어, 매우가 우리가 축하합니다.
예.
어, 어떻게 빨리 호.
오, 빨리 빨리 호.
우와, 후, 후.
한번 더.
세게 세게.
빨리.
초록.
어, 표정 봐.
우와!
재유 놀랐어.
자, 이거 왜 이렇게 됐어요?
졸렸다.
갑자기 졸린 거야.
재야, 졸려요?
코 맞겠다 야.
깨깨야.
케이크예요.
나, 나, 나 닦아줘요.
아이고.
야, 역시.
머리 좀 감을까?
왜? 아니 나 밤에 닦는다고 했잖아.
아, 머리를 밤에 감는다고 그랬지.
어, 찍어. 취침.